네, 안녕하세요. 에오스레드 PD를 맡고 있는 신영민입니다. 제가 목소리가 목감기가 걸렸습니다. 계속 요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목감기 걸려서 조금 장시간 발표를 해야 되는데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쌀쌀한 겨울 주말 저녁 시간을 내어 이 자리를 참석해주신 모험가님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작년 여름 초일에 저는 바로 이 자리에서 미디어데이를 통해서 에오스레드의 런칭을 발표하고 사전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몇몇 분들께서 에오스레드가 미디어데이까지 할 만한 게임은 아니지 않느냐 뭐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당연히 그때 시절에 메이저 회사들이 수백억의 개발비와 마케팅비를 투자하면서 시장을 주도하고 있었던 시장에서 저희 같은 신생 게임 회사가 미디어데이를 하면서 게임을 출시한다는 게 조금 낯설기도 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대기업들이 놓치고 있는 게이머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다면 저희 같은 작은 회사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비록 대형 프로젝트에 비해서 인력과 컨텐츠는 많이 부족하지만 좀 더 겸손한 자세로 여러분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저희가 부족한 부분을 솔직하게 얘기한다면 규모는 작더라도 게이머와 개발사가 오랫동안 공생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좀 어찌 보면 살벌한 게임 시장에서의 좀 순진했던 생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미디어데이 행사를 마치면서 만약 우리 게임이 그 치열한 시장에서 살아남을 기회가 생긴다면 기자분들 대신에 이제 에오스 레드의 유저분들과 함께 꼭 이 자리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 해주신 여기 오신 여러분들과 지금도 에오스레드 세상에서 열심히 사냥하고 PK하고 계시는 모험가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블루포션은 저희 약속처럼 에오스레드의 현황과 소식을 가장 먼저 공유 받으셔야 할 분들이 저희 모험가님들이라고 생각했기에 매달 저도 PD 브리핑을 하고 있고 오늘 여러분들을 모시고 올해의 계획과 저희의 생각을 공유드리고 의견을 듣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그럼 2019년 리뷰와 2020년 계획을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할 순서는 에오스레드의 2019년 기록과 에오스레드의 2020년 서비스 플랜, 그리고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2019년의 기록을 한번 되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작년 4월 30일 에오스레드라는 브랜드를 처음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자리에서 매체 기자분들을 모시고 미디어데이를, 미디어 쇼케이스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사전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7월 17일 에오스레드 CBT를 진행을 했습니다. 에오스레드 CBT는 3일간 진행을 했고 정말 많은 지적과 개선점들을 발견을 했고 저희가 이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8월 21일 사전 예약 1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저희가 10만 명을 돌파할 때마다 치킨을 한 마리씩 여러분들께 쐈고요. 그래서 치킨 50마리로 100만 명을 돌파했다라는 업계에 믿지 못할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리고 8월 22일에 캐릭터명 조기 종료가 진행됐고 8월 28일 날 에오스는 정식 런칭을 했습니다. 그리고 런칭한 지 5일 만에 구글 매출 2위를 달성하는 성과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00일 이벤트를 진행했고 오늘 런칭한 지 144일 되는 날 여러분들과 함께 모험가의 밤을 갖게 되었습니다. 지났던 업데이트를 간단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저희가 10개의 서버로 처음 오픈을 했고, 저희가 가급적이면 대기열이 좀 많이 발생하더라도 서버는 보수적으로 늘려가자는 정책에 의거해서 조금 한 4개의 서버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작업장과 매크로 문제가 계속 많이 나왔고 대기열 문제도 같이 발생을 해서 10월에 휴대폰 인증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월 31일 콘텐츠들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11월 몬스터 도감이 들어갔고 심연의 광산, 얼어붙은 호수 등 콘텐츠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12월 26일 영지전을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영지전을 업데이트하고 많은 의견들을 주셨고 그런 개선점들을 반영해서 지난 엊그저께 영지전 통폐합을 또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초록 어린이 재단 후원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에오스 레드가 세웠던 레코드를 좀 보겠습니다. 사전 예약은 100만 명을 돌파했고 출시 당일 네이버 실시간 검색 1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5일 만에 구글 플레이 매출 2위를 달성했고 게임의 1일 최고 접속자는 95,651명을 달성했습니다. 총 생성된 캐릭터 수가 98만 9,151명이고 지금 캐릭터가 가장 많은 월드는 레미라 월드입니다. 예, 아처 모바일이냐, 이런 얘기도 들을 만큼, 아처가 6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아처 모바일인 것 같습니다. 예. 모험가님들께서 누적하신 총 플레이 시간은 1억 4,800만 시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단 하루도 빠짐없이 방문해주신 모험가님이 2,300명 정도 계십니다. 생성된 길드 수는 26,154개고 길드가 가장 많은 월드는 프리그 월드입니다. 저희가 PK를 지향하는 게임이다 보니 PK 발생 횟수도 600만 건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많은 분들도 이 숫자에 많이 이바지하셨을 것 같습니다. PK가 가장 많이 발생한 월드는 프리그 월드입니다. 예, 저희는 자유거래 시스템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거래소를 통해 거래한 총 아이템의 개수는 3억 500만 개 정도가 됩니다. 이건 개수 기준이고요. 제일 거래가 활발한 서버는 프리그입니다. 가장 많이 거래되는 건 개수로 따지면 재료 아이템들이 거래 개수는 제일 많을 텐데요. 거래 건수 기준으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기록하고 있는 건 영서 강화 주문서로 300만 건 이상의 거래 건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장비로는 초대형 대검이 가장 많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저희가 최초 런칭했을 때 5개의 대륙으로 런칭을 했고요. 런칭 이후 추가된 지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리오네스 유적, 얼어붙은 호수, 얼어붙은 대지, 심연의 광산, 로투스, 론의 광장 등이 추가되었고, 이 외에도 각 던전의 층을 늘리는 작업들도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매달 그 모험가님들의 랭킹 변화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집계 이전에 엊그저께 16일 기준으로 집계된 랭킹 현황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현재 가장 최고 레벨은 81레벨입니다. 프리그와 레비나의 81레벨이 나왔고요. 그리고 조금 늦게 오픈했던 서버들도 레벨업을 빨리 진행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월드 통합 랭킹, 경험치 기준의 월드 통합 랭킹, 한길님께서 경험치 기준 전체 월드 1등을 하고 계십니다. 아마 10위권에 계신, 여기 오신 분들도 10위권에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워리어 레드토마토님이 16일 기준으로 1등을 하고 계십니다. 지난 12월 PD 브리핑 때 하현진님이 워리어 랭킹 1등이셨는데 한 계단 밑으로 내려가셨습니다.
저 보고 안 했었는데 그거 다시 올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싸움해가지고 보고 안 했어요.
아, 네. 더 이상 있으면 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처 랭킹 1위는 한길님이시고요. 예, 소소리스 랭킹 1위는 랑순님이십니다. 예, 전설 길드 분들, 프리그에서 맹활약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길드 레벨, 길드 경험치 레벨, 월드별 통합 랭킹을 보면, 역시 전설 길드가 전체 길드 경험치 랭킹으로 1등을 하고 계십니다. 영지를 이제 영지 소유들을 하고 계신데, 랭킹에 올라와 있는 길드 중에서는 주로 리맨 숲을 가장 현재 선호하고 계신 상황이고요. 엊그저께 저희가 그 영지 통합이 됐기 때문에 요 패턴은 어떻게 바뀔지 오늘 저녁 영지전을 진행해보고 다시 입찰이 시작되면 어떻게 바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20년의 개발 및 서비스 플랜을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크게 2020년에 <clears throat> 개발 로드맵을 말씀드리면 1쿼터에서 저희가 에오스 레드의 첫 번째 에피소드, 두 번째 에피소드라고 저희는 신대륙 에피소드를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신대륙 에피소드는 공성전, 이그네아를 중심으로 하는 공성전과 신대륙 폴리체, 신규 클래스 로그, 그 다음에 iOS 출시와 200일 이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2Q는 두 번째 공성전 지역인 테르나와 혼돈의 탑2, 그리고 2Q에 진행될 300일 이벤트 등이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적은 건 조금 큰 키워드만 적었고 조금 구체적인 개발 내용들이나 약간 작은 스펙들은 배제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쿼터에서는 크로스월드 에피소드 3 크로스월드를 업데이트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크로스월드 시스템 많이 아실 것처럼 서버 간의 대전 시스템이고 월드 대전 대군주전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주년 이벤트가 3Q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에피소드 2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에피소드 2의 키워드 1, 공성전입니다. 최초의 성주를 향한 가장 위험한 전쟁 공성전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저희 공성전은 조금 다른 게임과 달리 영주와 성주 간의 어떤 정치 경제학적인 지배관계가 형성이 되고 성주는 확실한 그 지역의 권한을 부여해 나갈 예정입니다. 특히 소속 영지에 대한 세금을 징수하고 거래소의 세금 징수 권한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프라이빗 던전과 전용 아지트, 내성, 전용 상점을 갖게 되고 성주의 권한은 계속적으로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최초의 공성전을 5개의 성을 단계적으로 오픈할 계획을 갖고 있었으나 이번에 영지전 업데이트를 하고 영지전을 리뉴얼하면서 영지 통폐합을 진행했고 그거와 마찬가지로 통폐합된 영지에서 이 대륙에서 5개의 공성이 벌어지는 게 조금 공성전에 분할되고 집중이 안 된 상황이 벌어질 것이 예상돼서 성지도 통폐합을 진행을 하는 계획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크게 5개의 대륙을 3개와 2개로 묶어서 이쪽 6개의 영지가 소속된 이그네아 공성전이 최초에 들어가고 그 이후에 여기 설원과 테라산, 록스, 금모래 광산이 영지가 포함된 테르나 공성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먼저 이그네아 공성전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공성전 운영 일정은 1월 말에 공성전 세금 시스템이 도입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공성전의 베타 버전을 2월에 진행을 하고 3월에 정식 공성전을 진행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 2의 두 번째 키워드는 신대륙 폴리체입니다. 폴리체는 이쪽 항구를 통해서 진입을 하는 새로운 맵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대륙입니다. 폴리체는 대도시 로사를 보유하게 됩니다. 대도시 로사는 공성전이 들어가는 세 번째 성이 포함될 예정이고, 다만 세 번째 공성전이 들어가는 시점은 첫 번째와 두 번째 공성전이 충분히 활성화된 이후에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4개의 신규 사냥터를 갖게 되고 3개의 다층으로 구성된 던전이 포함됩니다. 그리고 폴리체는 단순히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의 신규 대륙이 추가되는 게 아니라 좀 더 게임의 컨셉에 맞는 좀 더 위험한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는 새로운 특성의 지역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세 번째 클래스 로그입니다. 네 번째 클래스입니다. 로그는 설정이 신대륙 폴리체의 주인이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고 특성은 암살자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거리 딜러의 역할로 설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저희는 거래 이용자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다른 게임처럼 클래스를 많이 빨리 들어가는 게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클래스가 많아지면 어떤 무기들의 특성이 나눠지고 거래량도 분리되기 때문에 저희는 클래스를 상당히 보수적으로 조심스럽게, 그리고 클래스 들어가기 전에 밸런스, 기존 클래스의 밸런스도 중요하기 때문에 클래스를 빠르게 넣는 타 게임에 비해서 조금 새 클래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답답할 수도 있으나 클래스의 추가는 상당히 보수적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3월에 들어가게 되면 거의 9개월 만에 첫 번째 클래스가 되고 이후 클래스도 빠르게 들어가진 않을 계획입니다.
제가 항상 PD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게임은 신규 시스템과 신규 콘텐츠를 빨리 많이 넣는 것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시스템과 콘텐츠를 보강하고 그것의 어떤 활성화되는 쪽에를 저희가 우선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콘텐츠나 시스템을 급히 넣기보단 기존 시스템을 개선하고 보상하는 걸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도전의 탑과 콜로세움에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화가 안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의 편의성과 보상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혼돈의 탑도 지금 한 계층으로 되어 있는데 추가 확장을 하면서 조금 더 새로운 컨셉과 새로운 난이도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사실 더 많은 분들은 이 밸런싱 부분에 있어서 기존의 아이템과 스킬의 밸런싱 그리고 캐릭터 밸런싱에 대해서 많은 건의사항들이 있는 걸 알고 있고 저희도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계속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어떤 공지를 올리든 가장 많이 댓글이 달리는 질문은 매크로 작업자 어떻게 할 거냐 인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도 여기 그거에 대한 대책을 드러나 보자 라고 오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질의응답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외에도 저희가 이렇게 개발 스펙을 잡고 있는 것과 함께 여러분들이 매달 매달 많은 의견들을 주시고 계시고 저희가 우선하는 건 이러한 여러분들의 의견에 기반한 스펙을 만들 룸을 항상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기반해서 파티 분배 시스템과 길드 경매 시스템 그리고 보스 리젠의 개선 이런 것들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보내주시는 의견들을 통해서 새로운 스펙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왜 에오스 광고 홍보를 안 하냐 뭐 이런 의견들도 또 계속 주고 계십니다. 저희도 신규 모험가님들이 또 계속 들어오셔야 하나의 MMORPG의 경제와 세상이 돌아갈 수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에피소드 2 시점에서 또 이제 진행할 마케팅 TV CF 영상을 저희가 비록 지난번에 티저는 공개를 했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 보신 자리에서 앞으로 광고할 소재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준비됐으면 좀 틀어주십시오.
네, 저희가 이제 에피소드 2가 이제 업데이트가 임박한 시점에서 해당 소재뿐만 아니라 신대륙 소재들 통해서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해서 또 새로운 유저들을 많이 모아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